에, 자, 시작합니다. 젓가락 좀 들어주실래요?
네.
네. 계란 후라이 예, 두 개 갑니다, 바로.
네. 여러분, 저희는 여기 지금 할머니네 집인데요. 장작 이제 장작불에다가 계란 후라이를 한번 해 먹어 볼게요.
아, 자, 갑니다.
익는 과정을 한번 봐보세요.
자, 지금 좀 걸리고 익는답니다.
슬슬 이제 이거 익을 거예요. 오추.
젓가락, 젓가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지금 불이 세가지고 아주 잘 익고 있어요.
야, 씨, 존나 뜨겁네.
지금 이 제 친척 동생이 손이 많이 뜨거운 거, 뜨거운가 보네요.
야, 뭐, 어, 씨발. 음, 브루스타가 필요 없네, 그냥.
음, 아주 잘 익고 있어요.
야, 기가 막히네, 또.
지금 장작 저희가 나무를 계속 꺼내가지고 불이 아주 잘 타고 있고요. <laughs> 근데 이거 계란, 계란, 계란 죽이 되는 것 같고요.
<laughs> 널러붙었다, 이거. 자.